일어나! <laughs> 가자!
Morning light is calling, soft breeze through the trees. Hear the whisper of the dawn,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권재환입니다. 저는 지금 뉴욕에 살고 있어요. 오늘은 힘든 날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빠가 그러는데 오늘 할 일이 많답니다. 저도 주말에는 쉬고 싶으되 절 내버려 주지 않네요. 정말 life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하자는 대로 해야지 할 수 없어요.
Gently onward, soft footsteps.
오늘 저희 가족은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에 갔다가 다음 주 멕시코에 갈 준비 때문에 아웃렛에 간다고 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모두 저 태어나기 전에 돌아갔습니다. 엄마가 그러는데 살아계셨다면 엄청 나를 이뻐했을 거라고 해요. 교회 선생님이 그러는데 착한 분들은 모두 하나님 나라에 계시다는데 거기에서 만날 수 있겠지요. 만나면 그때 이뻐해 주실 기회를 드릴 겁니다.
Hearts find their place.
재환아, 너는 아버지가 재밌다고 생각하니? 어? 아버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맨날 소리 지르잖아.
<laughs>
Abusive.
Abusive라고?
아빠가 이상한 질문을 하네요.
나 아버지 바꾸고 싶어. 딴 아버지 만들었으면 좋겠어?
아니야. 왜 이러는 걸까요?
넌 도너스 안 사냐?
아무튼 어떤 때는 weekend가 더 바쁜 것 같아요. 오늘 많이 힘들 것 같네요.
이게 진정한 예? 저 푸바자 저 산 마크가 딱 보이잖아.
Walking by the water flow, feet on
꽃, 너 혼자 들어갈 거니? 아니면 같이 들어가니?
Sunset
너 혼자.
어?
혼자.
너 혼자?
나 혼자.
아빠랑 둘이 들어갔다 오자.
나?
어?
나도?
너 들어가야지.
싫어. 엄마가 몫이잖아.
그게 왜 엄마 몫이야?
그럼 엄마랑 아빠랑 들어갔다 올게.
전돌이 같이 갈 예정이야. 네가 할머니 할아버지 산소 가는데 꽃 네가 안 고르니? 못된 인간이네.
쌍또라이네. 꽃이 없는데?
꽃 있잖아 저기.
꽃이 화분밖에 없잖아 지금.
카트에 저거 다 뭐니 저게?
됐어?
그냥 픽업해 아빠.
안에 있겠지.
픽업하고
내가 꽃 delivery 지금 하라고.
이 차를 어떻게 저렇게 됐어 또?
차 있을게.
아 참.
차 있을게.
내려.
와.
너는 스낵.
응?
세일하는 거 사. 너 그때 거기서 산 것도 안 먹었어.
Special 199.
이거? 이 맛? Seaweed and salt 신맛. 가자. 재한이 어제 햇반 두 개 돌리고 다 먹었니?
Under Paris skies tonight, we'll keep walking on.
찍으라 그러면 찍으라 그랬잖아. 소리 나오면 안 된다 그랬잖아 아빠가. Stop하고 찍으라고. 찍고 있어?
응.
안 흔들리게 이렇게 해줘.
저희 식구는 세 식구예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는 돌아가셨고 미국에는 외삼촌이 있어요. 그런데 LA에 있어서 자주 보지 못해요. 삼촌이 가끔 생각나는데 자주 못 보니까 보고 싶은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은 식구가 많아서 돈도 많이 받고 그러는데 저는 교회 같이 다니는 작은 할아버지 말고는 없어요. 엄마는 식구가 많이 없는 거는 좋은 거래요. 아무리 생각해도 왜 좋다는 건지 저는 좀 이상해요. 한국에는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이모 할머니, 삼촌 할아버지, 그리고 큰아빠, 그리고 나보다 어린 범설한 아이도 있어요.
2년 전에 한국에 갔었는데 할머니가 밥을 많이 주셔서 고마웠었어요.
Piano keys
그런데 할머니가 주시는 거는 맛없다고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냥 먹은 적도 있어요.
Keep walking on.
안 먹으면 할머니가 슬플 것 같았어요.
A story in every smile.
And 삼촌 할아버지는 convenience store를 하는데 한국에 있을 때 육즙빵빵 소세지를 매일 갖다 줬어요. 너무 먹고 싶은데 미국에는 없대요. 아빠가 자기도 먹고 싶다고 한국에서 배달시키려고 했는데
Dreams laying bare.
거기는 미국 배달이 안 된대요. 다음에 한국 가면 많이 먹고 싶어요. 아빠가 내가 한국 가고 싶다고 하면 군대 끌려갈지도 모른다고 조심해야 한대요. 아빠는 자기 retired soldier라고 베테랑이라고 해요. 주변에 군대 안 갔다 온 삼촌들만 있다고 자긴 총도 쏴봤다고 했어요. 근데 엄마가 아빠는 방위라고 군인 아니라고 해요. 아빠는 방위도 군인인데 스마트해서 오피스에서 일한 거라고 했어요. 엄마는 그래도 그나마 미국에는 방위도 귀하다고 다른 삼촌들은 군대 안 갔다고 했어요. 예, 아빠가 걔네들은 병역 기피자라고 놀리면서 애국가 부르고 했어요. 아빠가 저도 말 안 들으면 군대 보낸다고 했어요.
In the sky so blue. Everything feels so brand
오늘은 lunch로 Chinese 먹고 싶네요. 몰 같은 데 가면 파는데 오랜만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는 살찐다고 안 사주는데 오늘은 벌써 많이 걸었어요. I think I deserve good lunch today. 오늘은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에 좀 오래 있었어요. 아빠가 유튜브 한다고 이리 가라 저리 가라 걸어라 앉아라 많이 시켰어요.
Dancing shadows in my room.
이제 저희는 아울렛에 갑니다.
Life begins with morning blue. Feeling joy in all I do. Smile wide. Feel the night. New day's here. It's so bright.